Dancing Baroque 공연에서는 first 하프시코드를, 비바 핸델에서는 directing을 맡은 조성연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두 대의 하프시코드를 위한 곡들을 준비했고 푸가, 댄스, 콘체르토 등 아주 다양한 장르로 다양하게 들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네, 이 바로크 음악과 현대 무용의 결합이 한국에서 저희가 지금 처음 시도하는 건데 진작 왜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새롭고 신선하고 또 너무나 재밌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크 음악에는 상당히 즉흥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가 되는데요. 그런 자유로운 저희의 음악 형태가 현대무용하고 닮은 부분이 많아서 아주 많은 영감을 얻고 있고 선생님들의 동작에서 또 많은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고 또 서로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바로크 음악은 베이스를 작곡을 해놓고 위에 소프라노를 채우는 형태의 음악이었습니다. 그래서 반주 형태로 완성을 하면 바소 콘티노라고 하고요. 그거를 곡 형태로 완성을 하면 파르티멘토라는 그런 분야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크 정신은 이제 뭔가는 새로운 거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그게 뭐 장식을 한다든지 멜로디를 바꾼다든지 셈여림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뭐 articulation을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하고 또 상상력을 가미해서 아주 자유로운 시도를 하는 겁니다. 내 삶의 이유? 행복의 근원. 핸델의 오페라 작품 중에 아리아를 따로 다 구성을 해서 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하는 공연입니다. 예, 사실 한국에서는 이제 핸델하면 메시아가 굉장히 유명한데, 물론 이제 오라토리오가 굉장히 유명한 작곡가이기도 하지만 오페라 작품들도 너무나 훌륭하고 아름다운 곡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곡들을 좀 소개하고 싶어서 아주 훌륭한 성악가 세 분하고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아니마 꼬르디는 Italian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anima는 영혼, 그리고 cordi는 코드, 그래서 영혼의 화음이라는 이제 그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할 수 있는 단체인데요. 제가 외국에서 사실 활동할 때 제가 directing을 하던 이 그룹에서 쓰던 이름인데, 제가 한국에 귀국을 하고 아무래도 이제 거리상으로 활동이 뜸하다가 다시 제가 이제 한국에 재능 있는 젊은 연주자들 그리고 제 동료들 이렇게 다시 구성을 해서 제가 directing을 하면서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된 그룹입니다. Spring Baroque 2022 비바 핸델 공연장에서 만나요.